안녕하세요, 지팩입니다. 공구 세트예요. 알리익스프레스라는 곳에서 구매한 미니카 전용 공구 세트인데요. 이 가격이 대략 한 5만원 선 정도 되는데 굉장히 다양한 툴들을 제공해요. 그래서 이 툴들이 어떻게 활용이 되는 툴들이고, 이거 잠깐 봤는데 지금 내가 갖고 있는 거하고 중복되는 것들이 굉장히 많은 것 같은데, 어쨌든 그래서 이 툴들하고 이 툴 뭐를 올려둘 수 있는 이런 패드들도 있고요. 한번 리뷰를 해볼게요. 일단 패드 먼저 볼게요. 알루미늄 작업강인데, 이게 물론 타미야 정품은 아니에요. 타미야 정품은 아닌데 어차피 이게 판매 목적도 아니고 제가 이제 개인적으로 쓸 거라서, 브레이크 각도, 아니 범퍼 각도 이런 것들 맞출 수 있는 게 나와 있네요. 세팅, 알루미늄 세팅 보드. 요건 아마 스탠드 같은데, 네, 이건 스탠드네요. 마감도 굉장히 괜찮고요. 좋은데요? 잘 산 것 같은데? 원래는 제가 공구를 한 번에 산 게 아니라서 저런 식으로 막 쌓아놓고 막 이거저거 필요한 거 다 써요. 그러다 보니까 정리가 안 돼요. 계속 이렇게 막 널브러져 막 돌아다니고 막. 그래서 기본적으로 필요한 공구들만 좀 이렇게 따로 놓고 쓰고 싶어가지고 검색하는 중에 이런 게 있더라고요. 그래서 한번 구매를 해봤어요. 와, 이거 굉장히 많이 주네. 이거 다 따로따로 사면 알리에서도 굉장히 비싸게 사야 되는데, 이건 아예 세트로 이렇게 다 있어서 좋은 것 같네요. 1.8mm하고 2mm 이런 거 이렇게 있고요. 이 공구들만 가지고 미니카를 전부 다 할 수는 없을 거예요. 요거는 좀 유용하겠다. 방아 볼트용 육각 렌치네요. 이건 괜찮겠네요. 서스 가공 툴이죠. 근데 공교롭게도 제가 가지고 있는 거랑 이미 동일한 거죠. 이건 중복 구매인데 어쨌든 세트니까. 서스 가공 툴, 짠. 그리고 요 녀석은 아마 제가 알기로 베어링, 차축에다가 이제 베어링 넣을 때 베어링이 이제 AO 거 같은 경우에는 좀 폭이 두꺼워요. 그래서 이렇게 밖으로 튀어나오는데, 그거를 이제 베어링을 좀 더 이렇게 안쪽으로 더 샤시를 좀 가공을 해서 베어링이 끝까지 들어갈 수 있도록. 요거는 일반적인 십자 나사, 십자 드라이버고요. 뭐야, 뭐 이렇게 많아?
예, 이것도 저 이미 있는 거죠? 동일한 거네요. 여기 위치인 것 같은데? 딱 맞네. 이거는 어차피 같은 거라서 일단 가지고 있을게요. 그리고 이게 이제 지상고 테스트하는 거죠? 1mm부터 해서 1.1, 1.2, 3, 4, 8, 6, 7 해서 있는데, 이게 실제로 규격에 잘 맞게 1mm로 되어 있는가는 1mm보다 약간 모자라요. 한 0.9 정도 되겠네요. 1.1mm가 1mm 되겠네요. 왜 롤러에 보면 베어링이 박혀 있잖아요. 그 베어링을 이제 여기다가 이걸로 이제 누르면서 뺄 수 있는 툴인가 봐요. 모르겠다. 그래서 요거는 이렇게 해서 하나 꽂아 놓을게요. 어차피 지금 제가 롤러 베어링을 분해해서 탈지할 일은 지금 없거든요. 이 휠 사이즈에 맞게 이제 다양한 파이들이 되어 있어요. 여기에 이렇게 위치가 되는 것 같고, 요거는 이제 피니언 좋습니다. 구성이 굉장히 좋아요. 물론 이걸 제가 다 자주 사용하진 않을 텐데 그래도 나쁘지 않은 구성이네요. 네. <clears throat> 제조사 제품 설명을 확인을 해봤는데 얘는 어디에 쓰는 건지 알 수가 없어요. 나사산이 조금 가공이 좀 잘 안 되는 것 같아요. 이렇게 부드럽지 않게 들어가네. 잠깐만, 이거 그냥 빠져요. 이거 이상한데? 이거 뭐야 이거? 끝까지 안 들어가서 그런가? 어? 어? 나사산 조금 망가졌다고 망가졌나봐요. <laughs> 아무튼 이거 연장하는 기능은 거의 안 쓸 것 같아서 그럼 얘는 그냥 이렇게 꽂아만 놓고요. 모양용으로. 얘도 마찬가지로. 얘도 볼래요? 이거 봐, 그냥 들어가. 어? 아닌가? 이쪽은 잘 되는데 저쪽이 문제네요. 네. 하여튼 얘는 이렇게 놓고 이걸로만 조이고 풀고 해주는 걸로 해서 나중에 휠 뚫기 할 때 한번 활용해 볼게요. 근데 사실 저는 이거 안 뚫고 이런 거 안 쓰고 그냥 이걸로 해서 손으로 해서 다 하거든요. 휠 뚫기 그냥 너무 쉽게 돼서 털리지도 않고 이렇게 하면 그냥 이 정도 하고 그냥 이렇게 얘는 잡은 손 그냥 이렇게 수직으로만 움직여주고, 그때 움직이고 돌릴 때만 한번 풀어주고 이쪽 잡아주고 다시 이렇게 이렇게. 얘는 뚫어 놓은 거라서 지금 뭐 잘 뚫려 있어요 이미. 네. 제가 지금 오픈을 하나 새로 만들고 있는데 기존에 만들었던 그 서스카 MK2, 제가 만든 이상한 만들기 쉬운 입문용 서스를 적용한 자동차를 새로 만들고 있어요. 그래서 그거 완성되면은 장착될 휠이고요. <clears throat> 어쨌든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고요. 이거 뭐 피니언 이것도 사실은 뭐 별로 쓸 일이 없네. 아쉬운 점이 있다면은 뭐 요런 것들을 같이 좀 넣을 수 있는, 뭐 이렇게 얘는 어디 쓰는지 아직까지 모르겠지만 넣을 수 있는 것들이 있으면 더 좋았을 텐데 얘들은 그냥 뭐 따로 별도로 공구함에 보관을 해야겠네요. 예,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고요. 그리고 이제 다음 리뷰에서 더 재밌는 걸로, 지금 막 다 넣는 거예요. 이거저거 필요한 것들. 더 재미있는 걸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어이씨, 안 들어가 왜.